Regulation 얘기였고, 그 다음에 이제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 바로 C번 이거 regulation이 아니고 Advanced Seed Selection Service였어. 그래서 답은 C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어요. 답은 C. 네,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this가 가리키는 것으로 적절한 것 했는데 This is a strong emotion이에요. 어이, 첫 번째 이거 this가 딱 있네. this가 계속 나오네. 이것은요, 일단 아주 강렬한 감정이야. 그럼 일단은 this는 감정이네. 감정이네, 감정. 아주 강한 감정이다. 자, a, strong 이거 다 emotion의 전치 수식어. 완전한 문장 뒤에 that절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수식어 절인데 수식어절에는 형용사절, 부사절. 봤더니 명사 뒤에 나오니까 십중팔구 형용사절이 되겠구나. 이렇게. 어떤 감정이냐면 당신이 can have, 가질 수 있는 감정이야. 그러면 that은 원래 어디 있었어? 그렇지. have의 목적어가 emotion이었었겠지. 근데 여기 있던 애가 접속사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맨 앞으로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원래 목적어 자리에 있던 애다, emotion이라는 거야. 당신이 가질 수 있는 강한 감정이다라는 거지. 누구에게, for a person이나 아니면 an object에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전치사 병렬 구조 짧게 두 개가 돼 있지. 사람이나 사물, 오, 사물한테도 가질 수 있는 감정이래. 요 감정. This is the force. 자, 이것은 계속해서 감정인데, is the force. 힘이야, 힘. 자, 이것도 완전한 문장. 명사 뒤에 that절이니까 얘랑 첫 번째 문장이랑 거의 같은 문장 구조지, 그치? 그러니까 얘도 십중팔구 뭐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힘인데 어떤 힘이냐? 이번에는 that이 목적어가 아니라 서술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뭐가 되겠어요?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그 힘이 motivate, 동기를 유발을 한다 그러잖아. 자, 뭐 하도록? 우리가 express 하도록, 그치? 동사, 명사, to부정사 나오면 항상 여기 오오씨냐, 그쵸? 아니면 수식어냐를 따질 때 얘가 이거 하도록 동사한다고 해석되면 그렇게 된다 그랬습니다. 알겠어요? 이게 여러분들 motivate를 문법에서 아, 목적보어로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이런 걸 안 외우더라도 해석이 얘가 이거 하도록 동사하다라고 해석이 되면 다 아, 오형식이구나 이렇게 아시라 그랬어요. 자, 어디까지 읽어줘야 될까? to express는 준동사고, 자, 이 준동사 구는 어디까지? 일단 ourselves가 목적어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까지는 한 번에 읽어야 되는 거야. 우리 스스로를 표현하도록 동기 유발하는 힘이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in the world는 수식어 전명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세상에서 우리 스스로를 동기 유발하도록, 어, 우리 스스로를 표현하도록 동기 유발하는 그런 힘이다.
뭐 아직까지는 주관식은 잘 모르겠어요. 우리를 스스로를 표현하는 힘. 근데 뭐 사람과 사물의 다 뭐지? 그런 거 주관식이 참 힘들다, 그죠? Nothing great in the world 나옵니다. 자, 일단 봐봐. Nothing 뒤에 great까지는 한 번에 읽어야 돼요. 왜 그럴까요? 여러 번 나왔으니까 또 복습 물어봐야지. 여기까지 하나요? 왜? 그래. 원래 great은 이거 원래는 앞에 있어야 되는 전치수식어가 맞아. 원래는. 왜? 단독이니까. 그러니까 전치수식어는 명사랑 같이 붙이자 그랬잖아. 근데 얘는 왜 뒤에 온 거야? 원래 전치수식어인데 왜 뒤에 온 거야? 얘는? 그렇지. 얘 때문에 명사가 특정한 명사라서 그냥 할 수 없이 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글을 읽을 때는 아, 이게 단독이구나. 그럼 뭐라고? 후치수식 괄호치지 말고 단독이구나. 그럼 앞에 붙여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냥 붙여. 아, 뭐 어떤 여러 가지 경우로 인해서 얘가 뒤에 왔구나. 그 여러 가지 경우는 나중에 문법에서 외우면 돼. 근데 외우기 전에 일단 구문 독해를 할 때는 아, 단독이야? 그럼 원래는 앞에 있었어야 돼. 근데 뭐 어떤 이유로 뒤에 온 거야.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는 이유가 중요한 거지. 제가 이거를 지금은 여기 특정 명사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형용사 중에서요. 앞에 특정 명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일반적일 때도 형용사 단독의 명사 뒤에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그런 건 아닌데 그거는 뭐냐면 그건 또 형용사 때문에 그래. 그, 그 형용사의 의미 때문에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문법에서 여러분들한테 문법 문제 낼 수 있는 건 뭐냐면 요, 요 명사가 특정, 특정 명사일 때야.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No, 뭐 some, any 뭐 이런 걸로 시작하는 애들은 몇 개 안 되니까 문법 문제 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런 애들은 단독이라도 뒤에 와야 돼. 근데 말고 영어에서는 이런 특정 명사가 아니라 일반 명사일 때도 형용사가 단독이 명사 계속 꾸밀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어. 근데 그거는 문법 문제 내기가 힘들어. 잘 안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형용사 종류가 너무 많고 그렇게 쓸 수 있는 애들이. 그리고 그 특정 형용사가 뭐 다 그 형용사를 무조건 그렇게 써야 돼. 그것도 아니야. 그 형용사가 뭐 일 번 뜻으로 쓰일 때는 전치 수식할 수 있고 이 번 뜻으로 쓰일 때는 후치 수식을 주로 하고, 무슨, 무슨 알겠지? 주로 하고 뭐 이런 그 형용사에 따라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건 문법 문제 내기가 되게 힘듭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독해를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일일이 다 못 외웠기 때문에 외우지 말고 안 외워도 독해를 잘하는 방법이 이거라고. 아, 단독이면 원래 전치 수식이었었으니까 어떤 이유에서 뒤에 왔는지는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냥 한 번에 읽어주자. 됐어? 자, 정리했어요. 형용사가 단독일 땐 그냥 명사로 묶어. 됐지? 음. 그 다음에 in the world 여기까지. 전명구야. 세상에 있는 위대한, 그냥 위대하냐 그냥 꾸며준 거예요. 위대한 그 어떤 것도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nothing은요, no plus thing이에요. 이게 부정어가 뭘 꾸며주는 거냐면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라고. 다시 한번 적어줄게. 자, 부정어가 명사를 수식할 때, 명사를 수식할 때 해석은 어떻게 하라고요? 해석은 동사를 꾸미라고.
해석은 동사로 수식하시라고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또 no plus thing이야. 명사를 꾸며줘. 어디를? 여기를 not을 붙여. 여기다가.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위대한 것도 has never been 이라고 읽어준다고. 그 어떤 것도 뭐 accomplished 된 적이 없어. 이렇게 서술에다 not을 붙여서 읽어라 라는 거야. 이 부정어가 명사를 꾸민다는 경우는 이게 지금 여긴 주어지만 주어인 경우뿐만이 아니라 모든 경우입니다. 주어 자리에 있던 목적어 자리에 있던 뒤쪽에 있던 어디에 있든지 간에 부정어가 명사를 꾸미면 다 그 문장의 서술어에다가 not을 붙여서 읽어주면 돼요. 그게 우리말식으로 이해가 잘 돼. 알겠지? 그래서 다시 한번 세상에는 그 어떤 위대한 것도 nothing great has never been accomplished. 성취, 달성된 적이 없어. 뭐 이것이 없이는 이런 뜻이다. 아시겠죠? 됐지? 그래서 아, 그럼 뭐라고? 이게 있어야지만 위대한 것이 성취됐구나. 되게 중요한 감정이네. 이게 무슨 감정이 되게 궁금해지네. 이게 뭘까?